청주대학교는 지난달부터 외국인 유학생의 교육환경 개선과 수업의 질 향상을 위해 에이아이 번역 자막 시스템을 도입, 운영 중이라고 이일 밝혔습니다. 에이아이 번역 자막 시스템은 교수가 한국어로 강의를 하면 강의실에 있는 마이크가 인식해 온라인으로 내보낸 뒤 번역 전문 인공지능이 외국어로 번역해 강의실에 설치된 화면에 띄워주는 것입니다. 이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번역이 되며 정확도는 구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. 에이아이 번역 자막 시스템은 한국어가 서툰 외국인 유학생의 교육 환경 개선과 질 높은 강의를 제공하고자 도입되었습니다. 현재 한국어, 중국어, 몽골어, 영어 등의 언어를 지원하고 있으며 최대 백 개 국어까지 번역이 가능해 소수국가의 유학생 유치에도 도움이 됩니다.
啊，我认为使用 A I 翻译字幕系统时，呃，虽然说它是百分百的准确，但是呢，呃，它可以提供关键词，就是来帮助我们理解。
이번 에이아이 번역 자막 시스템의 도입으로 교수와 유학생 간 언어 장벽을 허물어 교육 환경 개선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보입니다. CJN News 이아진입니다.